안녕하세요. 타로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이란 무엇이며 분석을 위해 필요한 기본 용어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차트 분석이란 주식시장에서 주가의 움직임을 분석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미래의 주가 움직임을 예측하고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왜 차트 분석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두 가지 게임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홀짝 게임이고, 두 번째 게임은 추리를 통해 두 명 중 한 명의 범인을 찾는 게임입니다. 증거가 충분히 있는 상태라면 어느 게임을 선택하면 좋을까요? 저는 두 번째 게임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길 확률이 높기 때문이지요. 주식은 어떻게 보면 홀짝 게임과도 같습니다. 아무 분석이 없다면 50%의 확률로 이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차트 분석을 통해 투자를 한다면 증거가 충분히 있는 추리 게임과 같아질 것입니다. 단순히 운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분석을 통해 합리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이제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차트 분석에 꼭 필요한 5가지 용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세. 추세는 일정 기간 동안 주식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하는 경향을 나타냅니다. 상승 추세는 주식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때를 상승 추세에 있다고 이야기하며, 하락 추세는 주식 가격이 계속 하락하는 방향성을 보일 때 하락 추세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횡보는 큰 방향성 없이 비슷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매수는 주식을 사는 것을 말하고 매도는 주식을 파는 것을 말합니다. 일정 기간 동안 주식 가격이 상승 추세를 보일 때는 매수를 고려하고 하락 추세를 보이면 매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세 번째, 손절, 익절. 손절은 매수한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매도하는 것을 의미하며, 익절은 구매한 금액보다 높은 가격에서 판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캔들 차트 기본 용어. 캔들 차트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쓰는 차트의 형태입니다. 봉차트라고도 부르며 모양이 촛대처럼 생겼다, 혹은 봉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자세히 알아보면 시가는 주식시장이 개장되었을 때 최초 거래된 가격을 의미하며, 종가는 주식시장이 폐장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거래된 가격을 나타냅니다. 고가는 하루 중 가장 높은 가격이고 저가는 하루 중 가장 낮은 가격을 나타냅니다. 종가가 시가보다 높다면 주식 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차트에서 양봉으로 표시됩니다. 종가가 시가보다 낮으면 주식 가격이 하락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차트에서 음봉으로 표시됩니다. 다섯 번째, 전저점, 전고점, 지지선, 저항선. 전저점은 현재 가격 이전에 기록된 가장 낮은 가격을 의미합니다. 전고점은 현재 가격 이전에 기록된 가장 높은 가격을 의미합니다.
전저점, 전고점은 주식 매매를 할 때 매우 중요한 지지 저항 역할을 합니다. 전고점은 쉽게 그 가격을 넘을 수 없는 저항선이 되며 전저점은 쉽게 그 가격 아래로 내려갈 수 없는 지지선이 되어 매수 매도할 때 많이 참고하면서 매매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차트를 보기 위한 기본 용어 정리는 끝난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엔 트레이더들이 실제로 쓰는 지표를 보면서 많이 쓰는 지표와 관련된 용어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